오늘 말씀의 제목은 다 가진 자의 여유입니다. 본문 말씀은 잠언 14장 32절에 있습니다. 사악한 자는 자기의 사악함 가운데서 쫓겨나거니와 의로운 자는 자기의 죽음 가운데서도 소망을 갖느니라. 죽음 앞에서 초연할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초연한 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욕심도 바램도 없는 상태를 말하는데, 본문은 심지어 죽음 앞에서 소망을 갖는 사람이 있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다. 죽음은 새로운 시작이다, 이 말씀입니다. 죽음 뒤에 있을 일을 알고 분명한 확신이 있을 때 소망을 가질 수 있지 않습니까? 오늘은 믿지 않는 분들과 하늘나라에 갈 확신이 없는 분들을 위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무엇보다 죽음의 공포에서 해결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의인은 자기의 마지막 임종의 순간에서조차도 소망을 갖는다 하였습니다. 믿지 않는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이냐? 죽으면 끝 아니냐? 또는 정말 그럴까? 죽음 앞에서 두려움을 넘어 공포에 질리게 될 텐데 이건 아니지 않나? 이런 의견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한편으론 말씀에 나오는 죽음에서조차도 소망을 갖는 그 의인이 부러우실 겁니다. 나도 그 사람처럼 죽음 뒤에 영원한 하늘나라에 간다는 확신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의인입니까? 아니면 죄인입니까? 반반이라고요? 그럼 미안하지만 죄인입니다. 왜냐하면 의인은 한 가지 죄도 연관돼서는 안 되니까요. 성경은 확실히 당신이 의인인지 죄인인지를 명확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 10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것은 기록된 바 의로운 자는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으며 그들이 다 길에서 벗어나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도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보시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의로운 자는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도다. 제가 중학교 때 들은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여름 수련회에 가서 선교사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그동안 지어왔던 죄들 때문에 민망해서 고개를 못 들겠더라고요. 들키기가 싫었던 거죠. 그럼 뭐 아무 희망도 없잖아. 나 어차피 지옥 갈 텐데. 그럼 이제부터 어떻게 살아야지? 착하게 살 필요도 없잖아. 성공할 필요가 뭐가 있어? 어차피 지옥 갈 텐데. 되는 대로 살다가 죽을 때 되면 죽는 거잖아. 너무 인생이 부질없고 쓸데없어서 살 의욕조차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죽으면 이 땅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질 인생. 너무 허망하고 쓸데없다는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더라고요. 에이, 이딴 세상, 이런 인생 무슨 값어치가 있어. 누굴 위해, 뭘 얻기 위해 사는 거지? 기껏 100년 살 인생인데 차라리 이럴 바엔 이 땅에서 마음대로 살다가 죽는 게 낫지 않을까? 그때 문득 스치는 생각이 뭐야? 그럼 의인이 단 한 사람도 없으니 천국 갈 사람도 단 한 사람도 없겠네? 다 지옥 가잖아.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천국과 지옥을 만들어 놓은 거지? 이 말씀대로라면 천국은 텅텅 비고 지옥은 꽉꽉 찰 텐데. 고개를 들고 이 말씀을 전했던 그 선교사님 얼굴을 제가 바라봤는데 선교사님이 왜 이렇게 당당하고 밝고 게다가 여유까지 넘쳐 보이는지, 교만해 보이는 건 아니었지만 마치 자기 혼자 천국 갈 사람처럼 자신감이 넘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생각했죠. 자기는 천국 갈 수 있다는 뜻인가? 만약 이분이 천국 가는 게 확실하다면 자기가 의인이 됐다는 뜻인데 나 같은 죄인도 혹시 가능성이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의인이 될 수 있는지 꼭 그 비결을 물어보고 싶었어요. 무슨 말씀을 하시나 진짜 초집중해서 귀를 쫑긋 세우고 그 말씀들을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로마서 3장 22절 말씀입니다. 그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자에게 미치고 믿는 모든 자 위에 임하는 하나님의 의니 거기에는 차별이 없느니라. 이 말씀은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의를 아무런 차별 없이 나눠주신다는 말씀이었어요.
그때 그럼 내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나도 자격이 있는 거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3장 26절에 제가 정말 듣고 싶어 하던 말씀이 들려왔습니다. 내가 말하거니와 이때에 자신의 의를 밝히 드러내사, 하나님께서 자신의 의를 밝히 드러내사 자신이 의롭게 되며 또 예수님을 믿는 자를 의롭게 만드는 이가 되려 하심이라. 제가 다시 한번 읽어봤어요. 예수님을 믿는 자를 의롭게 만드는 하나님이 되려 하심이라. 아, 하나님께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의롭게 만드실 수 있는 거구나. 이게 가능하구나. 그렇다면 아직 나한테 희망이 있구나. 그럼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데 어떻게 믿는 거지? 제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선교사님이 아주 쉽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너희가 지은 죄 중에는 드러난 죄도 있겠지만 아직 안 들킨 죄들이 훨씬 더 어마어마하게 많겠지? 이런 사람들의 모든 죄들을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고 계시단다. 이런 엄청난 죄들을 지은 사람들을 각 사람 하나하나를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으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신 거란다. 바로 너희가 지은 모든 죄들을 예수님께서 대신 다 떠안으시고 십자가에서 처형당하셨단다. 쉽게 말해서 너희를 살리시려고 죄 없으신 예수님이 사형수가 되셔서 사형당하신 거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처럼 모든 임무를 끝내신 예수님을 다시 하늘로 부르시기 위해 다시 살리신 것을 너희가 믿으면 구원을 받는 거란다. 이제 알겠니? 그래서 우리 구원의 희생물이 되신 예수님을 구원자라 부르는 거란다. 로마서 10장 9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주 예수님을 시인하고 하나님께서 그분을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것을 네 마음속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니. 그때 제가 이 복음을 깨닫고 믿게 되었습니다. 나 때문에 돌아가셨구나. 여러분, 누구보다 이 복음을 잘 받아들이고 감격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감옥에 있는 죄수들입니다.
우린 사실 죄를 아직 안 들킨 죄인이지만 감옥에 있는 죄수들은 죄를 들킨 죄인들이죠. 그 중에서도 사형수들이 예수님을 더 잘 받아들입니다. 예수님도 같은 사형수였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 어떤 편견이나 차별 없이 그들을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사형 집행장에서 근무하던 한 장로님을 통해 유두영이라는 사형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일단 외모부터 위압감이 풍기는데 새까만 눈썹이 이제 갈매기 눈썹처럼 맞닿아 있고 딱 벌어진 어깨에 눈만 마주쳐도 소름이 끼칠 정도로 살기가 등등한 얼굴을 보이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죄수들이나 교도관들도 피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어느 날 이 장로님이 유두영을 불러 상담을 하는데 마찬가지로 아주 얼음장같이 차가운 얼굴로 쳐다보더랍니다. 기도하자고 하니까 눈을 빤히 뜨고 노려보더랍니다. 그래도 장로님이 용기를 내서 차가운 맨바닥에 앉히고 기도를 하는데 성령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유두영의 얼굴을 얼싸안고 울었답니다. 그랬더니 그 완악한 유두영이 마음 문을 열고 울기 시작하더랍니다. 그리고 너무나 순순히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사형 집행날이 되면 사형수들 대부분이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나 안 가. 나 죽기 싫어. 어머니! 하면서 가족들 이름을 부른답니다. 안 끌려가려고 발버둥을 치거나 바지에 똥오줌을 싸며 벌벌 떨기도 하고 별의별 일이 다 생기는데 이 유두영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후부터는 만나는 죄수들한테 너 죽을 준비 돼 있어? 하며 열심히 전도를 했다고 합니다. 사형 집행 날이 돼서 유두영도 끌려가는데 할렐루야 할렐루야를 외치더랍니다. 그래서 이 장로님이 두영이도 겁이 나는 모양이다 라고 안쓰럽게 생각하고 있는데 마침 그때 유두영이 앞을 지나가더랍니다. 그래서 애써 용기를 주려고 두영아 잘 가.
먼저 가 있어 하면서 더듬거렸는데 도리어 네 장로님 먼저 갑니다 하고 힘차게 말하더랍니다. 사형장에 도착해서 절차대로 교도소장이 오늘 법무부 장관의 명령에 따라 유두영 씨의 사형을 집행합니다 하고 집행 선고를 하자 유두영이 아멘 하더랍니다. 다음 소장이 이름, 생년월일 등 기본 신문을 끝내고 그가 범한 끔찍한 죄상들을 요약해 읽어내려가는데 유두영이 손을 들더니 소장님 부탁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모두가 놀란 표정으로 유두영을 쳐다봤답니다. 소장님, 지금 읽으시는 그 죄를 제가 다 지었습니다. 그러나 그 죄는 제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지은 죄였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절대로 그런 죄를 짓지도 않았을 것이고 오늘처럼 사형장의 이슬로 사라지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곳에 와서 늦게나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제 죄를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기억도 아니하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제 예수님 믿고 8년이란 긴 세월을 제가 살다가 아버지 나라로 가게 되었는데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시고 기억도 아니하시는 그 더러운 죄를 다시 듣고 가기가 싫습니다. 용서받은 깨끗한 영, 혼, 몸 그대로 하늘나라에 갈 수 있도록 그 부끄러운 죄를 읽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명확하고 당당한 목소리로 하는 말에 교도소장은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었지만 눈에 눈물이 흐르더랍니다. 임종 예배를 드리는데 유두영이 요한복음 3장 16절을 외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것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나서 자기의 온몸을 장기가 필요한 사람에게 다 기증한다고 하더랍니다. 소장이 유언을 남기겠냐고 물으니까 잠시 있더니 소장님, 그리고 검사님, 제 마지막 부탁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제가 믿는 예수님을 믿으시는 것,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랍니다. 이제 마지막 절차로 수건으로 얼굴을 가리고 밧줄 올가미를 목에 묶어 거는데 어디선가 찬송 소리가 들려서 누가 부르나 주변을 살펴봤더니 바로 유두영이 부르더랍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이 어두운 그늘에 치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찬송가를 마치자 덜커덩 하고 지하실로 떨어지더랍니다. 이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께 묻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처럼 세상을 다 가진 자의 여유로움이 누구에게 있었습니까? 바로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사형수 유두영에게 있었습니다. 어떤 구원받은 또 다른 사형수는 사형 집행날 함께했던 교도관의 다친 발을 걱정하며 아이 쉬는 날 왜 나왔냐고, 그 발 빨리 낫길 내가 기도하겠다고 위로를 했다고 합니다. 또 고아로 태어나서 사랑받지 못하고 살던 인생을 비관한 군인이 자기보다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을 보면서 순간 증오심으로 수류탄을 던져서 많은 사상자가 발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군인은 뒤늦게 주님을 만났지만 자기가 군법회의에 의해 총살당할 것을 알고 장기는 기증 못하지만 내 눈이라도 필요한 사람에게 주어서 그 사람이 육신의 눈도 뜨고 마음의 눈도 떠서 자기가 못하고 가는 사랑을 대신해서 여러 사람에게 베풀어 달라는 유언을 남겼다고 합니다.
자기가 가진 모든 것, 자기에게 남아있는 내 눈이라도 주님을 위해 드리는 이 여유로움, 이것은 오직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하늘에 확실한 소망을 둔 사람들에게만 있습니다. 어쩌면 이 말씀을 듣는 분들 가운데는 오늘이 주님께서 기회 주시는 마지막 날일 수도 있습니다. 죽음은 예고 없이 찾아오기 때문이고 우리도 사형 집행날을 모르는 사형수와 똑같기 때문입니다. 본문 말씀 다시 한번 보시죠. 잠언 14장 32절 말씀입니다. 사악한 자는 자기의 사악함 가운데서 쫓겨나거니와 의로운 자는 자기의 죽음 가운데서도 소망을 갖느니라. 여러분, 나 혼자 인생을 꿋꿋이 살아보려고 악착같이 사는 것은 인간이 보기에는 어떨지 몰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사악한 일일 뿐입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구원자로 영접해서 곧 닥칠 죽음의 공포와 절망에서 해방되어야 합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는 자가 의로운 자입니다. 하루빨리 자기 자신을 점검하여 내 모든 죄를 대신 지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또 구원받은 분들은 이 땅에서 너무 많은 욕심에 빠져 인생을 낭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의 명령대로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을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자신에게 이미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평안과 여유로움으로 가난한 자와 슬픔에 빠진 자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거저 받은 것들을 거저 베푸시는 그런 인생 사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모두 하늘에서 주님 같이 만날 날을 소망하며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